좀 좋잖아, 힐. <laughs> 분위기 좋아요. 해주세요. 저분이 아마 지금 고부시계님이 보이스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야, 황금무기 살 때까지 100승 남았네.
<laughs>
경쟁전을 얼마나 한 거예요?
예?
경쟁을 대체 얼마나 하셨어요?
경쟁전이요? 경쟁전 38시간 했네요.
아, 몇 시간인지 나와요?
아, 시즌 1은 38시간이고, 시즌 2 17시간이에요.
아,
뭐야, 시즌 1 46시간이네?
아까 맥크리, 우리 편 맥크리 되게 잘하시더라. 맥크리가 누구지? 일타쌍피님이었나?
이름부터 맥크리필 나온대요.
맞아. 이름부터 그러네. <clears throat> 이분 원래 리퍼가 주캐네.
난 열심히 열리기만 했지.
아, 환대부님 감사합니다, 팬.
이번에도 좀 올려주세요.
Thank you, thank you. 유튜브 보고 오신 거예요, 환대부님은? 아니, 메이도 엄청 좋아하는데? 원래 제가 메이 같은 편 하면 싫어하는데 잘하시던데. 벽으로 엄청 잘 살리시던데.
이거, 배우님이 골라 드셨네.
공격에선 메이 별로 안 좋아요. 공격은 예비는. 수비면 하겠는데.
아, 리퍼님.
네.
잠시만 일로 와봐요. 저 좀 봐요.
다 뭐하지? 딴 거 할까?
누구?
저 한번 봐보세요. 여기, 여기, 겐지, 겐지.
겐지 어디 갔어?
뒤에, 뒤에. 뒤에.
네.
<laughs>
멋있다, 그거. <clears throat> 칼 엄청 멋있다.
뭐야? 어, 김치맨이요?
겐지 칼. 그거, 저기 뭐야. 그거 있잖아. 광선검. 그거 뭐죠?
이거 봐요.
아, 스타워즈에 나오는 광선검 같아.
님들 이거 봐요. <laughs>
이거 겐지 나중에 공 쓰면 눈 빨간색으로 변하잖아요.
멋있는데, 자, 탑 위에 클럽, 받아드릴게요, 한대분님.
도발이에요, 도발. 도발.
일단 게임 좀 하고 있을게요, 디바로.
좋다. 비싼 거 쓰시네.
자, 가자.
바스티온 있는 것 같아, 바스티온.
오케이, 오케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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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어우.
돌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한번 뚫어볼게요.
바스짤, 바스짤, 바스짤이에요.
바스 짜리요?
네, 바스짤.
그럼 전 메르시 잘라야겠네.
이거 왼쪽 위에 한조 있어요.
아, 한조, 아.
자, 거점, 셋 됐다. 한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바스 정면.
바스 짤.
나이스.
힐 좀 켜주세요.
여기서 이제,
힐 켜주세요.
바로 들어가죠. 바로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아, 여기서
줄 꺼놨잖아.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요.
궁 보고 가는 게 어때요?
한조 다운. 뒤에 석양 다운. 라인.
너프, 너프, 너프.
아, 라인이 막아서 못 들어갔어.
용 날라와요, 용.
아!
아, 헬기 뜨셨네. 나이스 너프.
내일은 방송 저녁에 할 수 있을 수 있고, 낮에는 못하고.
이제 내가 영웅질할 차례인가.
아, 스쿼드랑 강자 다 보셨구나.
아이고, 바스티온 폭발했네.
한대분님 고마워요. 아, 아깝다. 밀 수 있었는데.
바스티온 두 번 잘랐으면 됐지. 계속 하네, 저거. 짜증나게.
이거 다 같이 왼쪽 들어가자.
왼쪽 가요.
이거 디바님이 매트리스 깔아주시고.
매트리스 깔고 들어가요.
저 체력 없어요, 저 체력.
맥크리 다운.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받아 맞았어요.
한조공.
아, 왜, 바로 앞에 있네.
용, 용, 용.
아. 들어가자마자 바로 있네.
바스티온 짤.
잘랐다, 잘랐다.
뒤에 석양 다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바스티온, 씨발, 저 새끼 부활했네. 아, 매트릭스.
자, 모아서, 모아서. 와, 한조.
저 바스티온 자르고 올게요.
네.
바스티온, 개새끼, 이거. 개새끼. 개새끼, 이거.
아, 다 잘렸네, 또.
한조.
아, 바스티온 없으면 되는데.
이거 탱커 한 번만 자리야 가능하세요? 자리야? 이거 자리야 하면은 끌 수 있을 것 같은데.
디바 공원이요.
디바 여기서 바로 날려주실래요?
바로요.
네, 바로 여기서. 루시 다운. 바스 필. 아이고, 바스 공 폈다.
용.
아. 아이, 짜증나.
저쪽 바스티온 자리를 개같이 잡네.
제가 자리하러 갈게요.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바스티온 자리 어디에요? 아까 거기 그대로 있어요?
그런 것 같은데.
바사가 그대로 갔어요. 바사 그대로. 바스 계속 똑같은 자리에만 있어요. 바스 계속 똑같은 자리에만.
겐지 들어갈 때 말해요. 힐도.
들어갈게요.
아이고, 저기 누가 가로채 갔어. 아우.
바스 왼쪽.
아, 공 너무 늦으셨다. 지금 제가 리퍼를 볼게요.
네.
디바 공원이요. 디바 공원.
다 같이 가고요.
힐 좀, 힐 좀.
라인이 먼저 오세요.
라인이 들어가시면 바로 궁 쓸게요. 디바.
아, 맥크리 필인데.
맥크리 다운.
디바 궁 쓸까요?
네, 궁 써주세요.
네.
나이스, 라인 다운. 아, 바스 다운, 바스 다운. 한조 궁 조심.
맥크리 다운. 한조 다운. 디바 로봇 방해.
바스 잘랐어요. 바스, 바스, 바스.
루시 필. 루시 다운.
아, 죽었어. 모르니까 그렇지, 모르니까. 반말을 하지 말고, 세리야.
라인 개피.
자, 나이스.
나이스.
아, 오늘 리퍼 잘 되네.
자리, 저기 뭐야, 자리야 궁이, 저기 뭐야, 디바 방, 자폭보다 센지 안 센지 내가 몰라. 불안해서 피한 거예요.
제가 리퍼 잡아야 될까요?
인디 한 번만 할게. 아, 네.
그래, 리퍼 하세요, 그럼.
수비는 메이.
아,
매일 사랑하시네.
바스 저거 할게요, 그러면.
바스 하신다고요? 어. 아, 서브텐 해야 되나?
바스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바스 뺄게, 그러면.
탱 한 명 부족하지 않아요?
제가 땡 할게요, 그럼. <clears throat> 그냥,
이걸 어떻게 가야 되지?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그러면 정크 할까?
정크 좋죠.
리퍼 옷에 칼 달랐네.
저팀 왼쪽으로 올 수 있거든요. 잘하면.
자.
적의 공격까지 30초.
이거 왼쪽, 오른쪽 브리핑 좀 해줘요. 이 정크가 움직여야 되니까.
这样可以挡住他们。
아까 누가 마지막 판이라고 그랬지? 9시 10분에 누가 한다고 그랬지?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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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급 시계.
아, 고급진에 가면 힐이 없네.
우리 힐러가 안 빠지네.
저도 이제 그렇게 가야 돼, 저도.
아, 그래요? 아,
파라 있어, 파라.
아, 너무, 너무 멀리서 힘든데. 왼쪽, 왼쪽 한 마리.
파라, 파라.
안 들어갔네, 아직?
근데 왜,
오른쪽 들어간다, 오른쪽, 오른쪽. 정크래니 오른쪽.
오케이, 확인.
자, 왼쪽 막을게요. 오른쪽 가주세요.
파라, 파라.
디바 왼쪽. 디바 들어왔어요.
한조 아래쪽.
궁 날라온다.
아, 뭐야.
파라 짤.
아, 다 왼쪽 갔구나.
왼쪽, 왼쪽. 아, 죽었다. 아니야, 지금 금방 아기님 대기해요. 그냥 대기해.
저 위에 올라가서 한조 자를게요.
아, 멀어, 멀어.
아, 씨발 새끼 저거. 파라.
주변 다운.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이번에 정크랫.
위에 파라.
누가 파라 견제 좀 해주세요. 아, 씨.
파라 다운. 하나 다운. 디바.
디바 하나 궁 먹었어요.
뭐, 좀 올라왔어.
배달 고마워.
아, <clears throat>
두명 다운. 이거 힐러 둘 다운이에요?
한조 3층, 한조 3층.
아, 솔저 하고 싶어.
아, 쌍. 이게 왜 죽어? 야, 한조 잘 쏜다, 은근히.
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
오케이.
털렸다. 비빈 사람 없죠?
비빌 사람 없어요.
버려야겠는데?
이거 들어와요, 들어와요.
예, 버리자, 버리자.
비빌 사람 없어요.
B 막죠, 이제.
아, B 막아요.
아, 막으면 이기는데, 아.
막으면 되죠, 뭐. 자, 들어와, 들어와. 라인 들어와. 무리하지 말고.
디바 위에. 파란 공격 땄어요.
상대 디바 궁조심.
뭐야, 이거.
파라, 파라. 왼쪽에.
나이스.
얼어.
다 잡았다.
아, 이거 파라견제가 없네. 큰일 났네.
죽어, 파라. <laughs> 파라 죽어.
아, 수면, 수면. 이 개간년 저거, 씨.
한조 왼쪽으로 간 것 같아, 왼쪽. 파라 왼쪽, 파라 왼쪽.
아, 피각장. 뭐야, 나 왜 자살돼?
너프, 너프. 디바 송 하나 짤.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다.
내 얼음은 어디 간 거지, 내 궁은. 메이 궁은 대체 어디 갔지?
자, 포세이돈마, 세이돈마 어서오시고.
안녕하세요.
자, 어서오세요. 지금 게임 중이라 자리가 없는데.
몇, 후반이에요?
네, 후반이에요, 후반. <clears throat>
얼마나 걸려요?
아, 좀, 그래도 10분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잘 있나요?
아, 지금 자리 없습니다.
파라 위에.
오른쪽으로 돌아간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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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파라 다운.
오른쪽 돌아갑니다.
세명 다운.
꺼져.
<laughs>
파라 공중 떴어요.
아, 원래 우리가 오버워치 이벤트 없을 때도 원래 조용했어.
루시오 다운. 라인 다운. 디바 필! 파라 다운.
여보세요?
자, 지금 자리 없습니다. 죄송해요.
나이스.
자, 분위기 좋아.
파라 날았어요.
파라 떴어요, 공중.
자, 30초 버티자. 자, 리퍼님 궁 있죠? 오케이. 리퍼님 어디 갔지?
죽어. 파라 똑같은 새끼야.
전원 처치인가? 하나 남았네. 나이스! 와우, 좋았어.
자.
막으면 그만.
최종 점수 2대 1.
이거 뚫어야 돼요, 저희가.
한 번 더 뚫어야 돼요.
끝인데?
아니구나.
끝났네?
아, 끝이에요.
아예 끝났구나.
뭘강태요?
뭘 강퇴당해? 토콘 강퇴 안 했어요.
또,
최고의 플레이.
내가 강퇴 안 했는데? 강퇴한 적 없는데? 아우, 대박 쳤네. <laughs> 다 잡았네, 혼자. 방장 검색,
<laughs>
자, 한 판 더 가능하죠?
예, 일단 한 판 더 가능해요, 저는.
고급시계님은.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한 판만 더 할게요, 한 판만. 그리고 아기님 들어와요.